네, 파트너십으로 인한 리스크도 있어요. 이게 많은 기관들에서, 비영리 기관들에서 기업과 함께 파트너십을 하고 또 거꾸로 기업에서도 어, 비영리 기관과 리-, 파트너십을 맺는데요. 어, 이것 역시 우리가 마치 그 한 기업의 윤리성이 리더의 윤리성이고 직원의 윤리성이다 생각하다 보니까 리스크가 생기잖아요. 비슷한 원리로 파트너 기관에서 잘못했는데, 어, 오히려, 어, 파트너 기관인, 어, 파트너 기관이 잘못했는데 상관없이 어, 내가 피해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친구가 잘못했는데 그 친구인 나까지 나쁜 사람으로 오해받는 상황하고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 사례를 좀 슬픈 사례를 좀 한번 살펴보자면요. 위안부 인권운동을 좀 돌아보려고 해요. 위안부 인권운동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정말 많은 할머니들께서, 어, 일본의 제국주의와 일본 군국주의로 인해 가지고, 어, 성적으로 착취당하고, 어, 폭력을 당한 그런 정말 우리나라 국민으로서는 뼈아픈, 그리고 정말, 어, 뭐 말로 표현하기 힘든 슬픈 역사잖아요. 이 할머니들이 이제 꽃을 키우면서 심리를 치료하시기 위해서 원예로 이런 아름다운, 어, 그림을 그리시는 활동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 작업들을 하시는데 이런 그림들의 예술성을 발견하고 이를 사, 소셜벤처로, 어, 비즈니스 모델화한 분들이 있어요. 바로, 어, 당시 창업 당시에는 희움 더 클래식이라고 불렸고 나중에는 마리몬드라 불린 이 기업인데요. 윤홍조 대표는 이제 이 할머님들의 그림을 활용해서 다른 친구분들과 함께, 어, 고려대학교에서 이제 만들어진 소셜벤처를 통해서 역사관 기금 건립 기금을 모금하는 프로젝트를 했어요. 그래서 시작했는데, 어, 국민적 지지를 받으면서 뭐 세 배에 이르는 금액을 모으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시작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잘 알겠지만 이 유-, 윤홍조 대표와 이, 이 비즈니스는 할머님들의 예술성을 활용해서 할머님들을 돕고자 한 정말 순수한 의도의, 어, 비즈니스였던 거죠. 이후에 마리몬드로 이제 브랜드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위안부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루면서 이천십이 년에 설립돼서 이 할머님들의 작품들을 아티스트로 또 할머님들을 인권운동가로 다시 브랜딩하면서 이분들의 제품들을 다양한 기업과 콜라보해서 다양한 형태로, 어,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패션 제품들도 있었고요. 뭐 생활용품들의 이런 것도 있었고, 마치 이런 거는 흡사 그 덴마크 그 북유럽의 브랜드인 마리메코를 생각하시면은 핀란드의 브랜드죠. 그 플라워 패턴만으로도 국가의 상징이 될 정도로 아주 성공한 비즈니스가 됐잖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마리몬드가 어, 거의 그런 비-, 브랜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플라워 패턴도 뭐 그런 유사성도 있지만 또 제품 확장성도 어떤 특정 제품에 포커스된, 어, 브랜드라기보다는 정신 자체가 이 플라워 패턴 그리고 할머님들의 사랑, 뭐 이, 이분들의 인권 이런 것들을 기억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어, 제품 확장성도 있고 또 브랜드의 가치도 확실하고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위안부 할머니들에 대한 공감을 보였고 지지를 보였습니다. 또 특히 뭐 수지와 박보검님 등 이런 유명 인플루언서 아티스트들이 마리몬드 제품을 또 애용하면서 더 큰 인기를 끌었어요. 매출액이 아주 어, 많이 성공적으로 오르기도 했죠. 마리몬드의 마케팅의 특징은 다양한 캠페인과 크라우드 펀딩을 했다는 건데요. 어, 그 이유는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할머님들의 이야기를 듣기 원한다. 그리고 이 캠페인에 참여하기를 원한다. 이런 개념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뭐 제품을 사라 이런 개념보다는 사회적 가치에 대해서 더 공감하고 그 리워드로 우리가 다 함께 어떤 어, 제품을 공유하는 그런 개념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엄청나죠? 뭐 영업이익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기부하고 매출액의 오 퍼센트 이상을 기부해서 거의 뭐 십육억에 이르는 금액을 기부했고, 어, 그랬다는 건데, 근데 여기서 좀 문제가 생깁니다. 이 마리몬드가 이제 기부를 한 단체가 위안부 활동을 오래 하신 분들이 있는, 어, 위안부 관련 시민단체들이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정의연이나 정대협이라 불리는 단체들인데요. 여기에 뭐 이제 십일억, 뭐 육억 이런 금액들을 기부를 해오신 거죠. 근데 이 그 여기서 이제 이슈가 일어난 것이요. 이 시민단체 위안부 운동을 열심히 해오시던, 오랜 기간 정말 훌륭하게 해오시던 이 윤미향님께서 이제 정치인으로 어, 국회의원에 당선되면서 이제 비례대표로 뽑히셨죠. 그러면서 이제 민주당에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제 국정활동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게 이제 정치화가 되면서 화살이 또 윤미향 대표에게 어, 겨눠지게 되고, 어, 검찰 조사가 시작되게 됩니다. 이 내용을 봤더니 이제 정의연, 정대협이 마리몬드로부터 받은 그 수많은 그 큰 그 금액의 기부금 중에서 어, 누락했다, 공세, 국세청 공시에 누락했다라는 것이 이제 밝혀지게 돼요. 이게 큰 이슈가 되니까 이제 마리몬드 측에서도 어, 우리는 잘 몰랐다는 어떤 발표를 하게 됩니다. 자, 마리몬드가 우리가 이것을 윤미향 씨의 개인 계좌로 전달한 것은 사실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상적으로 입금된 것을 다 확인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데, 여러분, 어, 사실 이것이 팩트와 별개로 이런 언론 보도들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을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게 될까요? 딱 프레임 자체가, 아, 이 사람 할머니 이용해서 돈을 받았는데 그거 기록도 제대로 안 하고 자기가 원하는 데 썼구나. 그리고 마리몬드는 그거에 협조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어, 정말 악의적인 framing이 씌워지기 너무 쉬운, 또 사람들이 부정적 정보에 집중하고 그것을 더 오래 기억하기 때문에 이 부정적 이슈가 나온 직후로 그야말로 그 윤미향 씨의 개인 이미지 그리고 마리몬드의 브랜드 이미지가 아주 큰 타격을 받게 됩니다. 심지어 이게 이제 정치화되고 뭐 검찰 조사가 진행이 되고 하면서 어, 또 정말 가슴 아프게도 어, 서울 마포의 평화의 우리 집 소장님은 이제 스스로 목숨을 끊기까지 이르러요. 검찰 압수수색을 이 너무 힘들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삶이 부정당하는 것 같다. 어, 뭐 그 자세한 내막은 알 수 없지만 검찰의 수색이나 뭐 조사도 어려웠었던 것 같고요. 또 그 그 과정에서 주변으로부터, 국민으로부터 혹은 언론으로부터 씌워지는 이런 이미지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싶어요. 물론 이거에 대한 뭐 맞다 아니다의 내용은 여기서 제가 다루지 않겠지만요. 이 위안부 운동이 윤미향님의 정치계 진출로 인해 가지고 급작스럽게 정치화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위안부 할머니들이 우리가 모두 우리 국민이고 지켜줘야 하고 기억해야 하고 어, 정말 어, 같이 공감하고 같이 아파하는 그런 할머니로 인식이 됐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이 정치화된 이후로 그렇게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돈 벌러 간 길원옥, 일본에게 구걸하지 마라, 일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는 한 명도 없었다, 위안부 이용수를 처벌하라, 뭐 심지어 이런 식의 어, 정말 몰상식한 플래카드까지 뭐 걸려 있어요. 이게, 이게 이제 그 정치화되면서 이런 식으로 어, 정치적 싸움이 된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집회 신고 장소 그림을 보시면은 정의기억연대에서 이제 매주 하는, 매주 하는 요 그 수요 집회. 그런데 그, 그걸 둘러싸서 이제 엄청나게 바, 큰 반대 세력들이 여기서 어, 동시에 위안부를 반대하는, 위안부 운동을 반대하는 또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뭐 엄마부대, 신자유연대, 국민계몽운동본부, 반일동상 진상규명공대위, 위안부 법 폐, 범, 위안부 법 폐지 국민행동, 뭐 이런 단체들 혹은 임의의 조직들이 여기에서 이제 맞불 집회를 하는 거예요. 이분들은 뭐 일본인도 아니고 우리나라 국민이지만 이제 다른 정치적 견해를 가지신 분인 거죠. 그러니까 도, 어, 돌연 이 위안부 이슈가 뭐 연예인도 지지하고 오, 모든 국민들이 지지하던 이슈에서 갑자기 정치화되면서 이쪽 정치 세력에 어, 호응하는 분은 위안부를 어, 이제 폄훼하거나 혹은 반대하는 어, 그런 이상한 그림으로 이야기가 지나가게 됩니다. 심지어 이런 맞불 집회가 열린 거죠, 이제. 그래서 이제 수요 시위에 참가하시던 분들은 계속해서 일본의 역사 왜곡이나 뭐 이런 뭐 법적 배상, 사과, 이런 혐오 발언을 그만해라, 이런 것들을 촉구하는 것을 계속하는 동시에 반대에서는 야, 너네 사기꾼들이잖아, 위안부 사기잖아, 좌파 세력 척결해, 뭐 이런 식의 어, 정말 볼썽사나운 싸움들이 어, 일어나게 된 거죠.
이 과정에서 마리몬드가 너무나 큰 고통을 겪었고요. 큰 국민적 관심과 지지와 또 소비자의 팬덤을 얻던 브랜드가, 어, 브랜드 운영을 중단하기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마리몬드가 남긴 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동안 함께 행동해주신 모든 마리몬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생존자들께서 계속 벌-, 별세하시고 일반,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 운동의 동력은 떨어지는 가운데 어떻게든 이 문제가 역사 속으로 사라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봤지만 많은 분들의 기대와 신뢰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문제 해결을 염원하시는 열세 분의 생존자들과 하늘에 계신 분들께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아, 저희는 서두르지 않고 부족했던 부분을 도로, 돌아보고자 합니다. 긴 호흡으로 준비하여 단순히 좋은 일을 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영속 가능한 브랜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리몬드를 아껴주시고 함께 행동해주셨던 모든 마리몬더 분들께 고마움과 미안함을 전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마리몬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리몬드 드림. 네, 정말 멋있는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가슴 아픈 일인데 이 내용을 읽어보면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마리몬드를 함께 아껴주고 같이 행동했던 수많은 소비자들, 국민들이 이제 이 이슈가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혹은 정치적으로 막 쟁점화되면서 편가르기에 이, 뭐 편가르기 사건이 돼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이제 이 이슈를 가지고 비영리 기관도 그렇지만 기업도 선뜻 씨에스알 활동이나 어 여러 가지 어 활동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이슈가 돼버린 거죠. 이것을 보면 어 어떤 한 보편적인 인권 이슈도 이렇게 정치화될 수 있구나. 뭐 그게 우리나라 상황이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요. 뭐 그런 것을 잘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어, 어떤 이슈가 있을 수 있을까요? 비영리 기관이나 기업에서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어떤 어, 보편적인 사회적 가치를 가지고 나와요. 뭐 그러면 그런 것을 가지고서 이제 국민적 지지를 받습니다. 그 브랜드도 성장하고 비영리 기관도 성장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어떤 이유에서든지 어, 그 가치가 갑자기 정치적으로 양극화된 상황에서 어, 반대를 받는 상황이 이뤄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갑자기 반대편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이 브랜드와 이 비영리 기관이 갑자기 싸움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거죠. 더 이상 마케팅을 하더라도 어떤 뭐 활동을 하더라도 좀 의미 있게 하기에는 좀 사람들의 뭐 여러 감정이라든지 뭐 심지어 검찰 조사라든지 이런 상황들에 휘말리게 된 거죠. 이런 것을 보면 이 파트너십이라는 것이 또 한편으로는 성공적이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risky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파트너십도 어 아주 효과적인 성, 마스터, 어, 마, 마케팅 이제 전략으로 또 사용이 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보편적인 가치로 우리가 비영리 기관이 내, 내세우더라도 그게 언제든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정치화되면 그야말로 나락으로 갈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좀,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럼 파트너십을 맺지 말란 말이냐? 그러면은 뭐 사회적 가치를 추-, 추구하지 말란 말이냐? 네, 정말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길 때, 적이 많이 생길 때 침묵해야 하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같은 목소리를 내야 하는지. 마리몬드는, 어, 잠시 추-, 침묵하는, 어, 방향으로 이제 결론을 내고 잠시 브랜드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에 여러분이 이 마리몬드의 팬이라면, 마리몬드의 뭐 서포터라면, 혹은 씨이오라면 여러분은 이런 위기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려고 하실 수 있을까요?